주님 말씀 앞서서 김혜정 집사님, 여태까지 한평생 사는 동안 많은 괴로움이 있었고 많은 힘이 들었던 과정들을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어떤 문제를 하나 풀면 또다시 문제가 또 나타나고 또 하나의 가지의 길이 나타났다면 또 여러 방향의 길을 나타남으로 인해서 내가 잘 방향도 못 잡던 시절도 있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맡기고 우리 주님이 어떻게 풀어가는지 그 길만 바라보라고 말씀하십니다. 제 환상에 이제 여태까지 기도한 것, 여태까지 힘들고 어려웠던 문제가 저 활짝 꽃이 피는, 아름다운 꽃이 피는 봄이 다가오게 된다는 사실을 붙들고 늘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염려하지 말고 우리 주님께서 어떻게 그 일들을 이루어 가실 것인가 그것만 바라보고 앞만 보고 달려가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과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내가 주님께 더 무릎 꿇고 기도하면서 주님 앞에 더 나아가는 삶을 살아갈 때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복주고 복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믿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농부가 가을에 많은 감을 따는 것과 마찬가지로 열매를 따는 것과 마찬가지로 내가 심은 것에 반드시 천배로 거두게 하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 붙들고 기다라. 사랑하는 주 땅아, 내가 너를 사랑하며 반드시 복주길 원한다 사실 붙들라 예수로 기도드렸습니다. 그냥 맡기세요. 그냥.
뭐 덮는 거 좀
김경일 전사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시고.
누구시죠? 네, 나오세요. 김경일 전사님 아들, 네, 정철규
오, 좋은 일 있어. 감사만 하세요. 주님 음성을 들으세요. 일어나지 마시고 주님 음성을 들으시고. 풀려. 오, 씨. 목사님 급속하게 빨리 풀릴지.
앞으로 나오세요. 두 손은 그냥 드시고 그냥 기도 받으시기 바랍니다. 뒤에 우리 목사님 붙잡아 주실 테니까 그 믿음대로 그냥 가만히 받아들이기시만 하십니다. 많은 아픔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그 아픔을 어느 시간에도 만지고 계시고 치료하고 계신다고 말씀하십니다.
하얀 십자가 보여질 때 그 하얀 십자가에 한없이 춤을 추는 모습을 환상을 보여줍니다. 나의 그 힘들고 어려운 과정들을 이제 주님 앞에 몸부림치면서 춤을 추고 찬양하며 노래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주님께 하소연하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분은 모든 것을 들어주고 열어주고 응답 해결해 주시는 하나님이라는 사실 붙잡으라고 말씀하십니다. 나의 삶 속에서 많은 어둠의 영이 역사하지만 이 어둠의 영들을 빛이 임함으로 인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임함으로 인해서 이제 그 어둠은 점차 점차 물러가는 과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 전사에게 능력의 기름 부어 사용하시기 위한 과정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훈련을 잘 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훈련을 잘 받은 용사는 살아남을 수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 힘들고 어려운 세상을 하나님께서 들어 쓰시려고 능력의 종으로 들어 쓰시려고 이런 훈련의 과정을 통해서 더 강한 군사로 만들기 위한 과정을 말씀하십니다. 너는 많은 말씀을 전할 때 귀신들이 떠나갈 것이며 어두운 영들이 떠나갈 것이며 많은 사람들이 치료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난다는 사실 붙들고 늘 주님께 기도하라. 딸아, 내가 너를 사랑하며 너를 복주며 많은 것들을 더 주길 원한다 하실 붙잡으라. 예수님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두 손을 높이 드시고 그분의 기운을 받으세요. 성령님의 느낌을 받으세요. 성령님의 기름 부으소서. 성령님의 기름 부으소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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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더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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불! 부으소서. 예수. 그냥 일어나지 마시고 계속 더 사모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이창순 집사님, 이창순 집사님
이 정화도 주님의 충만하게 주셔서 세상을 건강할 수 있는 땅 응답의 역사를 주시고 오늘도 한복음이 이전의 기적의 역사 전도사님을
잘 참고 이겨냈다고 말씀하십니다. 저 너머에 좋은 일이 있고 기쁜 일들이 찾아옵니다.
마음의 소원을 그 소원을 빨리 주시고
빛이 오니까 어둠을 떠나가고, 빛이 오니까 어둠을 떠나가고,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라. 내가
또 해가 막 뜨는 것과 마찬가지로 앞으로 해야 될 일들이 더 많다고 하시네요.
강력한 아멘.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김은혜 권사님, 김은혜 권사님 감사만 하라고 그래요.
아멘.
하루에 100번 이상 감사하라고 그래요.
아멘.
그럼 생각지도 않는 어떤 땅들이 보여져요. 뭐 조상님한테 주지, 친척한테 줄지, 누구한테 물려받을지, 남편이 사줄지, 뭐 할지 땅이 보여져요. 감사만 하라고 해요. 내가 알지 못하는 땅들이 찾아옵니다. 우리 이종순 전사님, 이종순 전사님, 매미가 한 겹을 벗는 것과 마찬가지로 이제 영혼 여기서 뭐 금식하시에 뭐 하세요?
월요일부터 해요.
네?
월요일부터 3일
며칠? 3일? 매미가 한 몸을 벗는 것처럼 금식하면서 한 단계 up돼요.
할렐루야.
한 단계 up돼요.
하나님 새로운 기름을 부어주십니다.
사모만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영석 목사님 반갑습니다. 성영석 목사님. 영이 막 열려지기도 하고. 나이가 몇이세요?
50, 50세.
예?
셋.
53? 와, 그렇게 많아요? 나 35 정도 이렇게 봤는데 53이에요? 우리 목사님이 만남의 축복이 찾아옵니다.
아멘.
아멘.
만남은 누군가가 나를 도와줄 자라는 사람이 만남이죠.
아멘.
누가 나를 서포트 해줄 사람이 만남이죠. 그런 만남의 축복이 찾아옵니다.
아멘.
백효선 목사님 드렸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할렐루야. 참 좋으시고 은혜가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마음에 소원이 있고 감사가 있어서 또 특별히 예물 분리의 예물을 마음의 소원을 담아서 드렸습니다. 마음의 소원대로 감사대로 또 분리라 특별 예물을 드리면서 특별 마음의 소원대로 급하게 빠르게 응답하여 주셔서 오늘 요한복음 2장의 역사, 기적의 주인공, 간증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이 종에게 있는 분리라 기름 부음이 저들에게 충만히 임할지어다. 충만히 임할지어다. 술술 순종함으로 되어지는 은혜가 임할지어다. 말대로 선포대로 되어지는 은혜가 임할지어다. 임할지어다. 그러므로 말미암아 연단 끝 행복 시작. 하나님 앞에 간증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이 다 될지어다. 드려진 물질의 재정에 30배, 60배, 100배, 1000배 더하여 재정에 충만한 기름 부음이 여기 청주 금식 수양관 위에 또 드려진 각각 또 손길들 위에, 가정들 위에, 일터 위에, 사땅 위에 드리지 못한 손길들 위에도 동일한 복으로 충만히 임할지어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 그리고 이제 예배는 끝났고요. 기도받기를 원하는 사람 앞으로 나오세요. 한 번씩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손 드시고 이쪽으로 오세요. 손 드시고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네가 여기 온 것은 네가 온 것 같지만 네가 온 것이 아니라 내가 너에게 새로운 기름 부음을 붓고 영적으로 불을 더해서 내가 너를 새로 쓰기 위하여서 내가 너를 인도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곳에서 분명히 주님의 음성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하실 말씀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야 할 때에 내가 너를 새로운 길로 인도하리라. 내가 너를 독특하게 기름 부으소서 독특하게 내가 너를 불의 종으로 이곳저곳을 다니면서 부흥사로 내가 너를 서리라. 그럴 줄 믿고 마음의 소원을 간구하며 아버지 앞에 기도로 금식으로 간절히 의지하며 기도로 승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반드시 너희 시대가 올 것이다. 불! 빛이 남아. 휴지 갖다 주세요. 휴지, 휴지. 뱉어내세요. 뱉어내세요. 휴지 갖다 주세요. 뱉어내세요. 휴지, 휴지. 뱉어내세요. 더 많이 줘요. 손 드시고 사랑하는 나야, 네가 그동안에 많이 힘들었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지금도 영적 전쟁 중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서 승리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이대로는 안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기도로 승리하라. 왈라 시발발라스. 너는 늘 깨어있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기도의 선봉자가 되라. 왈라 시발발라스. 반드시 내가 너를 불을 높여주리라. 불! 불! 다 뱉어내세요. 삼키면 안 돼요. 다 뱉어내세요. 영적 꿀독을 주님이 뚫고 계십니다. 더 크게 반응하고, 더 크게 반응하고, 더 크게. 주님, 이 아들에게 성령으로 충만함으로 지혜와 명철과 총명으로 충만함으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기름 부으소서. 불! 두 번 더, 두 번 더. 귀에 잡고 있으니까 맡기세요. 귀에 잡고 있으니까 맡기세요. 불! 한 번 더.
불! 샤라발라시. 불! 왈라 샤라발라사. 주님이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권사야, 네가 기쁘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는 기쁨의 영으로 충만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너로 말미암아 많은 사람들을 웃게 하라. 그리할 때 너에게 좋은 일이 있으리라. 왈라 샤라발라사. 너는 많은 축복을 받았다고 말씀하십니다. 앞으로 받을 축복도 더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너보다 더 외롭고 소외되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서 도우는 삶을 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더 물 붓듯이 부어주리라. 성령으로 충만하라. 불러 불러 불 불. 오 샤라발라시. 내가 너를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하는 권사야, 내가 너를 사랑한대요. 보세요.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충만하라. 더, 더 보세요. 보세요. 더, 더, 더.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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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샤라발라스. 너도 겉으로는 웃고 있지만 속으로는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하는 상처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네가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것이 기쁘다고 말씀하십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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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우세요. 내가 너를 치유하리라. 너는 나도 너를 치유하는 치유자라고 말씀하십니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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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맡기세요. 더 맡기세요. 더. 불! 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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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사나 죽으나 주님의 영광 위에 살겠다고 고백하세요. 주님 앞에 너무나 많은 은혜를 받았대요. 샤발라시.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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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불 들어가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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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더.
목사님 두 손 드세요. 두 손 드시고 왈라샤라발라샤 왈라샤라발라샤. 목사님 뒤에 가세요. 자, 두 손 드시고 제가 세 번 터치하는 것은 베니 목사님의 특별한 기름 부음입니다. 저는 이 사역을 하기 위하여서 싱가포르에 직접 가서 베니 목사님의 그 기름 부음을 사모하고 제가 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해서 전이 돼서 저를 통해서 통로로 그 기름 부음이 흘러갑니다. 그 베니 목사님의 사역을 보면요, 세 번 턱수, 턱수, 턱수 프랑스 기도입니다. 믿음으로 받으세요. 기도로 받을 때 턱수 기랑수, 턱수 프랑스 기름 부음을 통해서 베니 목사님의 기름 부음이 내게 임한다고 믿으세요. 두 번 더. 많이 외로웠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와 함께합니다. 나의 친구가 되어줌이라고, 너의 친구가 되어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종아, 나를 향한 너의 그 마음을 내가 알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때로는 많이 외롭고 힘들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주님만 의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이 내가 너와 함께하고 지금 이럴 때 주님이 능력을 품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주님의 세밀한 음성을 들으라고 말씀하십니다. 샤랄라 샤랄라. 때가 되면 내가 너를 세우리라. 많은 사람 앞에 세워 말씀을 선포하게 할 것이고 그 말씀을 듣는 자마다 회개의 역사가 나타날 것이며 귀신들이 떠나갈 것이며 알라 샤랄라스. 간증의 주인공, 기적의 주인공, 축복의 주인공 되게 합니다. 아버지대로는 안 됩니다. 거룩한 욕심을 가지시고 영적인 굴뚝을 뚫으시고 말씀의 칼날을, 능력의 칼날을 시퍼렇게 가르시길 바랍니다. 펄! 펄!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세요. 우리는 주님 앞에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됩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김을 달라고 하세요. 펄!
더 맡기세요. 더 맡기세요. 더 맡기세요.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더 맡기세요. 더 맡기세요. 더 맡기세요. 샬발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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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샬발라. 오 샬발라 샬발라. 오 더 맡기세요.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오 더 맡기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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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내가 너의 눈물을 보았노라. 눈물로 독촉한 응답이 있느니라. 우세요, 우세요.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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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새스런 세포대에 내가 너를 새로운 길로 인도하리라. 샬발라 샬발라 샬발라. 오 샬발라 샬발라.
기침해보세요. 기침해보세요. 기침. 기침, 기침, 기침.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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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기침, 기침, 더. 뱉어내세요. 뱉어내세요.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더 맡기세요. 우리는 어린아이처럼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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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아야야야야. 그것도 염려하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훈련이다. 훈련의 때는 외롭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럴수록 주님 앞에 더 가까이 부르짖어라. 영적인 굴뚝을 뚫어라. 그것이 능력이 될 것입니다. 왈라 샬랄라 이왈라 샬랄라 이왈라. 간증의 주인공이 되게, 기적의 주인공이 되게 한다. 지금 이 모습을 보지 말고 앞으로 앞으로 쓰임받을 그 모습을 믿음으로 그리면서 감사하라. 날마다 감사제로 산제사로 드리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좋은 일이 있으리라. 독특한 응답이 있으리라 말씀. 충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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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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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왈라랄라 와라라라 와라라라 야야야 와라라 사모하 아버지여 나에게 왈라라라이야야야 땅끝까지 증거하리라.
사랑하리. 여러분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지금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그 감동을 놓치지 마시고 계속 더 깊이 더 의지하세요. 더 부르짖으세요. 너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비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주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이 밤에 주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내 양은 나의 음성을 듣는다고 말씀했어요. 주님의 음성을 들으세요. 듣고 순종하라. 순종할 때 축복. 샤르발라 샤르발라스. 아버지 이대로는 안 됩니다. 주님 앞에 결단하세요. 아버지, 한 주간 동안 은혜를 사모했습니다. 아버지 앞에 몸을 드리고 마음을 드리고 시간을 들여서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 앞에 간절히 간구했습니다. 우리 주님 앞에 드려진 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진 게 없다고 하셨습니다. 네가 이미 구할 때 이미 받은 줄로 믿으라. 그리하면 그대로 되리라 말씀하신 주님이시여, 저들에게 급속하게 빠르게 응답이 있을지어다. 급속하게 빠르게 응답이 있을지어다. 오늘 요한복음의 2장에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는 기적의 역사, 저들의 삶 가운데 가정 위에 일터 위에 다 역사해 주시옵소서. 오 할렐루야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오 바로 일어나지 마시고 주님이 찾아오셨어요. 그 감동을 계속 더 깊이 들어가세요. 더 깊이, 더 깊이. 오 할렐루야. 더 의지하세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주님이 도우신다 그랬어요. 여호와를 의지하는 자는 복이 있다 그랬어요. 의지하세요. 더 깊이, 더 높이, 더 넓이 주님의 오묘한 뜻을 깨달으세요. 만나세요. 그래서 나도 살고 남도 살리는 풀리리라의 오 할렐루야 왈라 샤르발라 기름 부음이 저들에게 다 임할지어다, 다 임할지어다, 다 임할지어다, 다 임할지어다, 다 임할지어다. 좋은 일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